기침약을 한 달 넘게 먹었는데도 안 낫는다? 그럼 그건 감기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그냥 체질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면 몇 달, 몇 년도 기침에 끌려다닐 수 있어요. 정말 심한 경우엔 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숨을 되찾는 공간 숨터의 김남성 원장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같은 자리에서 비염, 기침, 천식, 폐질환 환자분들만 진료해 왔습니다. 그동안 육십만 명이 넘는 분들을 배웠고 지금도 전국 각지에서 숨이 막히는 고통 속에 찾아오십니다. 기침약을 한 달 넘게 먹었는데도 왜 안 낫죠? 하며 질문을 너무 많이 듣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침약이 안 듣는 건 약의 문제가 아니라 판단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제가 임상에서 가장 자주 맞이했던 기침이 안 낫는 진짜 이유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침의 유형을 잘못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기침은 크게 건성과 습성, 그리고 열인지 한인지로 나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런 구분 없이 약국에서 기침약 주세요 하고 약을 복용하시죠. 증상이 안 잡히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 가래가 많은 습성 기침에 건성 기침 억제제를 쓰면 가래가 배출되지 못하고 폐에 염증이 생깁니다. 반대로 건성 기침에 가래약을 쓰면 기도가 더 자극받아 기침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실제 제 환자 중 한 분은 삼 개월 이상 기침이 지속되었는데 계속 거담제를 처방받아 악화되었습니다. 저는 진찰을 통해 열성 건성 기침이라는 걸 파악했고 체질에 맞게 조제한 한약으로 이 주 만에 호전되었습니다. 기침은 억제가 아니라 정확한 구분이 먼저입니다. 둘째, 기침의 원인이 폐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침은 폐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코나 위장에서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만성 비염으로 인한 후비루가 목을 자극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위산이 식도를 타고 올라오며 기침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기침약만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본 원인은 비염이나 위장 문제를 치료해야 기침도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내시경뿐 아니라 설진, 맥진, 문진 등을 통해 몸 전반의 균형을 확인합니다. 환자분이 놓치고 있던 원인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기침이 중증 폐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기침을 너무 오래 방치하다 보면 그게 천식, 씨오피디, 폐섬유화증 같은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 개월 이상 기침이 지속되는 환자 중 최대 이십 퍼센트가 만성 폐질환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기침이야 원래 있는 거지 하며 일, 이 년 넘게 방치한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 결과로 폐활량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나서야 병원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침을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기침이 오래 가면 반드시 원인을 정밀하게 살피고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기침의 정체를 파악하는 겁니다. 제가 진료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이 부분입니다. 일. 기침의 유형을 정확하게 판별합니다. 기침은 건성인지 습성인지, 열성인지 냉성인지, 귀가 막혀서 나는 기침인지 진액이 나는 기침인지 한방에서는 더 정밀하게 나눕니다. 이건 단순히 가래 유무만으로 알 수 없습니다. 혀의 색과 형태, 맥의 강약과 부드러움, 목소리의 떨림, 기침이 심해지는 시간대 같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진단해야 비로소 정확한 방향이 잡힙니다. 이. 원인이 되는 장기 기능을 동시에 살핍니다. 기침은 폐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비염, 축농증, 후비루, 위산역류, 식도 자극, 장기능 저하, 면역 반응 저하, 심장기능 악화, 울혈성 기침. 기침은 결국 몸 전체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는 폐만 보지 않고 비장, 신장, 심장까지 연결되는 흐름을 진찰합니다. 특히 기침이 길어지는 환자일수록 피부, 체력, 수면, 소화 기능까지 함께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환자에 따라 맞춤 처방을 구성합니다. 이러한 종합진단을 바탕으로 저희 영동한의원에서는 환자 한 분 한 분에게 전용 한약을 맞춤 조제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 김씨 녹용 영동탕입니다. 스물다섯 가지 이상 약재와 기본으로 들어가며 환자의 체형, 맥, 나이, 기력에 따라 한약의 온도와 강도까지 조절합니다. 또한 심폐단 처방은 단순한 공진단이 아닙니다. 폐와 심장을 함께 강화할 수 있도록 천식, 씨오피디 환자에게 맞게 가감된 심폐보강입니다. 이건 저희가 삼십 년 넘게 환자들과 함께 리뉴얼해 본 결과입니다. 기침약을 한 달 먹어도 안 낫는 진짜 이유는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숨터의 김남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